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안설랑입니다. 오늘의 소식 전해드립니다. JTBC 금토 드라마 SKY 캐슬이 데이터코퍼레이션이 발표한 1월 2주차 TV 화제성 드라마 부문에서 31.8%라는 압도적인 점유율로 5주 연속 1위를 달성했는데요. 더불어 지난 12일 방송된 16회 시청률은 수도권 21%, 전국 19.2%를 기록하며 전국 기준 20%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연이은 시청률 상승과 화제성 최정상 자리를 꾸준히 지키는 이유는 매회 시청자를 극도로 몰입시키는 예측 불가 사건들에 있는데요. 이에 지난 8주간 SKY 캐슬에 휘몰아친 역대 사건들을 다시 되짚어봤습니다. 가장 먼저 김정난 죽음, 송건희 일기. 매주 금요일 토요일마다 시청자들을 안방 일렬로 끌어당긴 1등 공신은 바로 이명주의 죽음이죠. 아들 박영재를 서울의대에 입학시키고 행복한 엄마로 부러움을 샀던 명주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1회 엔딩은 여전히 역대급으로 손꼽힙니다. 명주의 죽음의 원인이자 그동안 성적 만능주의 부모 밑에서 고통받았던 영재의 속내가 담겨있는 태블릿 PC 일기는 캐슬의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우연히 한서진에 의해 발견된 영재 일기를 통해 입시 코디네이터 김주영의 섬뜩한 존재감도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고, 이수임이 입시 경쟁에서 상처받는 아이들을 지키기 위한 소설을 쓰기로 결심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두 번째로 정준호, 김보라, 출생의 비밀. 김혜나가 강준상의 친딸이라는 출생의 비밀은 잠시나마 평화로웠던 캐슬을 다시 흔들어 놓았습니다. 엄마 김은혜의 죽음과 함께 알게 된 자신의 비밀을 품고 해나는 서진의 집으로 입성했는데요. 여기에는 해나를 강예서의 학습 도구로 이용하고자 한 주영의 제안이 뒷받침됐습니다. 하지만 비밀은 얼마 못 가 서진의 가족들에게 전부 밝혀졌는데요. 가장 먼저 알아챈 서진은 예서의 서울의대 합격을 위해 해나의 입을 간신히 막았지만 해나는 결국 너네 아빠가 우리 아빠야. 너한테 잘난 유전자 물려준 강준상 교수가 우리 아빠 라는 폭탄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앙숙인 예서와 해나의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고 아슬아슬한 긴장감을 감돌게 만든 사건이자 충격적인 비밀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보라의 추락과 김서형의 배후 의혹. 그동안의 사건들을 능가하는 충격을 선사한 해나의 추락 사건이죠. 준상의 지시에 따라 병원장 손자가 먼저 수술받는 사이 해나는 결국 사망했고, 사건 당일 해나와 다퉜던 예서, 황우주, 차세리가 용의선상에 올랐습니다.
그 가운데 서진은 예서가 죽였든 안 죽였든 중요한 건 예서 현재 고3이란 사실입니다. 제가 맡은 이상 예서는 결코 범인이 되어선 안 됩니다라며 주영의 손을 잡고 우주를 희생양으로 삼았는데요. 하지만 지난 16회 방송에서 주영의 시험지 유출을 알아낸 해나가 주영과 만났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더불어 자신을 진범으로 의심하는 수임에게 나한테 천벌받은 년이라고 했지 너도 영영 나오지 못할 지옥불에서 살아봐 라고 남긴 주영의 섬뜩한 모습은 그녀가 추락 사건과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에 불을 지폈는데요. SKY 캐슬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예측 불가 전개로 매회 시청자들의 다양한 추측을 만들어냈습니다. 충격과 소름을 유발하는 사건들이 연속되며 드라마 화제성뿐만 아니라 모든 캐릭터들에 대한 관심까지 높아졌는데요. 특히 김보라는 1월 2주차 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부문에서 1위에 오르며 해나 캐릭터에 대한 열띤 반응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종영까지 단 4회만을 남겨둔 가운데 앞으로 어떤 사건이 펼쳐질지 기대와 궁금증을 동시에 받고 있는 SKY 캐슬. 매주 금요일 토요일 밤 11시 JTBC에서 방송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진은 HB엔터테인먼트와 드라마하우스에서 제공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안솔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